문제가 모의고사에서 빈칸 문제란 말이야. 지금 작년 3월 모의고사. 그래서 어려워. 빈칸은 소재 자체도 어렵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러다 보니까 문장도 좀 까다롭고 그래서 빨리는 안 합니다. 천천히 최대한 많이 이해할 수 있게끔 많이 설명 필요한 설명 다 해줄게. 자, 시작할게요. Generalization. 자, 이때 선생님이 요런 단어를 써줄게. 니들도 똑같이 써봐. 이거 명사형이거든? 명사형 이전에 니네가 general 이라는 형용사도 알아야 되고, 그다음에 generalize라는 동사도 알아야 돼. 형용사 general은 니네가 그나마 알아. 일반적인, 그지? 일반적인이라는 general이에요. 물론 장군이라는 뜻도 있지만, 장군이라는 뜻일 때 명사고, general은 형용사로는 일반적인이라는 뜻이고요. 얘는 동사야. 즉 뭐야? 일반화시키다. 얼른 적어. General은 뭐라고요? 다 받아 적어. 내가 니네 어휘 수준을 아니까. General 일반적인 형용사. Generalize는 일반화시키다. 일반화시키다. 적어. Generalize. 그러면 얘는 뭐냐? 얘는 명사형이에요. 명사형. 그래서 오른쪽에 뭐가 나와? 일반화라는 해석이 나올 거야. 일반화. 어렵죠, 단어? 정확하게 뜻을 잘 기억해 두세요. 일반화야. 근데 without이야. Without 밑에 전치사라고 쓰여 있죠? 전치사라는 얘기 저는 자, 전치사 without 다음에 뭐야? 뭐뭐가 없이란 뜻이고요. Specific examples 이렇게 나온 거야. 뭐 없이? Specific. 저거 여기 위에 나왔네. 최대한 뭘 많이 쓰면 복잡하니까 여기 얘는 설명이 자세히 나와 있는 거야. 구체적인 사례들. 이게 specific example. 이게 구체적인 사례들이라는 뜻이야. 그래서 구체적인 사례들이 없는 뜻이죠. Without이 없이니까. 그대로 해석하면 뭐죠? 구체적인 사례가 없는 일반화는 이런 뜻이야. 일반화는. 자, 그러면 그래놓고서 뭐가 나와야 돼? 아, 동사 좀 나와라 제발. 그런데 뭐야? 여기 S라고 나왔죠? 이게 일반화는 그리고 여기서 동사가 나온대. 여기 V라고 표시되어 있잖아. 그럼 뭐야? 또 수식어가 또 붙은 거야. 근데 이번에 수식어는 뭐예요? 이번 수식어는 여기 설명 나오지? 아, 관계대명사. 여기 밑에 주격 관계대명사라고 나오지? 관계대명사 절인 거야. 어떻게 여기까지?
그럼 수식어가 결국 without 또 수식어지만 관계대명사절도 당연히 수식어, 이렇게 수식어가 두 번 붙은 거야. 가능해요, 이렇게. 수식어는 얼마든지 올 수 있어요. 뒤에 연달아 두 개가 붙은 거야. 어떻게? Without specific example. 어? 구체적인 예시가 없는. 그리고 뭐? That humanize writing. 단어들이 근데 계속 줄줄 나오는 단어가 어렵죠? 그러나 외워야겠죠? 뭐? humanize 뭐래?
음,
동사, 동사래 동사. 뭐?
인간, 공감이
응. 인간미 있게 하다. 인간미 있게. Human이 보이지? Human. Humanize. 이거 적어줄게. 이해하기 편하게 좀 체크해주는 거야. 인간미 있게 하다, 얘가. 뭐를? 글을. 자, 여기서 writing, 글. 이게 목적어라는 얘기야. 글을, 글을. 글을 인간미 있게 만들어주는 generalization. 일반화. 인간미 있게 하는. 그러면, 자, 해석을 보니까 이렇게 해야겠다. Sorry. 이거 화살표 지워. 많이 안 썼죠? 어쩐지. 지금 humanize s가 없다 그랬어. 그러면 generalization은 단수잖아. 이거, 이거. Example 꾸며주네, example. 이거, 이거. 됐어, 됐어. 그럼 된 거야. 다시, 뭐 정정할게요. Sorry. 그래서 다시 humanize writing부터 해석해야 돼. 우리말로는. 글을 humanize, 인간미 있게 만들어주는 뭐? Specific example. 구체적 예시. 이런 게 없는 뭐는? Generalization. 일반화는. 됐니? 나 뭐다? Is boring. 자, 헷갈릴 수 있으니까 그렇지. 그럼 주어, 이거 살만 붙일게요. Generalization is boring. 사람들을 지루하게 만드는 거야. 그래서 boring에다 중요 표시. 지루하게 하느냐, 지루하게 만드는. 뭐라고 뭐라고 부연 설명, 군더더기 설명 많은 거 딴 거 아니고 boring 알아도 그냥 지겹게 만들어주는, 지겹게 하는 일. To, 누구에게? 에게겠지. 에게. Listener, 듣는 사람에게 또 누구? 또 누구에게? 또 to에게. 이렇게. The reader, 듣는 사람뿐만 아니라 누구에게? 또 읽는 사람에게. 왜냐면 글, writing이 나왔으니까, 글. 글을 누가 말할 수도 있는 거고, 읽을 수도 있잖아. 그럼 듣거나 독자, 읽는 사람이요.
지루하다. 벌써 첫 번째 문장부터 오래 걸리긴 한데 결국 아, 이 글의 소재가 나온 거야. 아, 글을 쓸 때는 뭐라고? 인간미 있게 해주는 그런 구체적인 예시가 있어야겠구나. 그게 없이 일반화시키면 지루하고 재미없다. 일단 집중하기 어렵죠. 뭐 뜬구름 잡는 얘기하는 것 같고. 보통 근데 수능에 나오는 글이 그래요. 되게 추상적이고 되게 그래 아무튼 어렵죠. Who wants? 뭐야? 자, 적어놔. 여기서 who는 who 자체가 주어야. 도대체 누가 원하겠어? 이 자체가 주어예요. 주어 표시. Sorry. 이 자체가 주어예요. Who 자체가 주어다. 그래서 이 주어도 who도 3인칭 단수 취급해. 그래서 wants s, 그지? 동사. 3인칭 단수. 누가 원해? 이렇게 얘기야. 안 원해? 이렇게 거꾸로. 누가 원하니? Want to read. 읽는 걸 누가 바래? 이거는 물어보기는 의문문의 형태를 물어보잖아. 근데 실은 뭐야? 반어법이야. 도대체 이런 걸 누가 원해? 즉 아무도 안 원해 이런 뜻이야. Platitudes all day. All day가 뭐래요? 밑에 나왔네? 하루 종일. 자, platitude 단어 어려운데 표시하자. 뭐래? 그렇지. 누가 하루 종일 상투적인 말을 읽고 싶어 하겠는가? 자, 그러면서 여기다 적어. 이 문장은 nobody wants야. 그래서. 자, 선생님 써주는 거 그대로 해라. Nobody wants to read. 나머지 그대로. Blah blah blah. 적어놔. 즉, who wants가 nobody wants예요. 알겠니? 아까 했잖아. 누가 이런 걸 원해? 아무도 원하지 않아. Nobody wants. 그 대신 얘는 의문문, 얘는 의문문, 얘는 마침표. 됐냐? 마침표 꼭 찍어라. 이건 평서문이야. 아무도 원하지 않아. 그러니까 간단하니까 써드렸어요. 또 나오네. Who wants? 즉, nobody wants. 누가 또 원하겠어? Hear. 듣는데. The word. 단어. Great. 굉장하고 greater. 더 굉장하고 best. 최고. Smartest. 가장 똑똑해. Finest. 가장 정교해. 뭐 최상급만 다 나왔다. 그지? Humanitarian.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될 건 뭐죠? Humanitarian이야. 뭐야? Humanitarian. 아까 humanitarian, humanize, 뭐야? 인도주의. 그 뭐야? 지금 말이 great하대, 더 great하대. 어? 그러니까 뭐야? 위대한, 더 위대한, best, 최고의, smartest, 제일 똑똑하고, finest, 가장, finest, 훌륭한이에요. 그런 가장 인도주의적. 그런 말을 누가 그것도 on and on and on. 뭐니? On and on and on and on 이거야. 그냥 on and on 계속해서 그렇지. 숙어 알아두세요. On and on and on. On and on을 쓰기도 하는데 on and on and on 계속해서 끊임없이.
그것도 뭐 없이? 또 나와야죠. 구체적인 예시 없이. 아무리 훌륭하다, 가장 위대하다, 최고다, 가장 smartest, 가장 finest 하다 하더라도 그 인도주의적인 말이 어떨 때? 어떨 때? 또 나오잖아. 두 번째 나오잖아, 지금. 구체적인 예시 없는. 그걸 누가 듣고 싶어 하는가. 아, 이거 화살표는 안 써도 되겠다. 지금 뭐야, words에다가 차라리. 쓰려면 words에다가 하자. Words에다가. 구체적인 예시가 없는 이런 단어들. 근데 그 단어가 뭐래? 이렇게 훌륭하대. 그래도 구체적 예시가 없으면 아무도 듣고 싶지 않지 않아. 그럼 벌써 이 글의 주제는 나온 거야. 뭐야? 구체적인 게 중요해. 아무리 훌륭한 글이라도 뭐다? 상당히 specific example. 구체적 예시가 필요하다. 이 얘기겠죠. 그죠? 자, 그 다음. 자, 그래서 instead of. 자, 중요한 표현 나오네요, 또. 이게 뭐더라? Instead of ing. 이것도 숙어로요. Ing 동명사. 자, 동명사라고 써. 동명사 하는 대신 이런 뜻이야. 항상 묶어서 ing 동명사 하는 대신 이렇게 해야 돼. Ing 대신에 즉 using 대신에, 사용 대신에 이런 얘기야. 뭘 사용해? These. 저기 this의 주요 표시 나오죠? 이거 앞에 나온 거야. Nothing words. 자, 위에 한번 설명 좀 볼래, 니네? 이 아무것도 아닌 단어. 응? These nothing words. 아무것도 아닌 단어가 뭐래? 바로 앞문장에 그거 봐. 무슨 의미인지 알겠죠? 앞문장에 나온 그 표현이야, 이거. 이런 것을 사용하지 말고 대신 leave. 자, 명령문이라고 나오죠? Instead of 끝났잖아. 이런 거 하지 말고, 이러한 아무 의미 없는 단어를 사용하는 대신 그러지 말고 뭐 해라? 명령문이야. Leave. 표시해요. Leave 해라. 이때 leave는 아, leave out이야. 자, leave out 정리. 뜻 뭐래? 빼다, 제외하다. 여기 나오네. 제외하다. Them out. 그것들을 제외해. 즉, 제거해. Completely? 무슨 뜻일까요? Completely? 저 여기 completely, 완전히라는 부사예요.
완전히 빼고 and just 뭐야? 그죠? Describe. 자, 밑에 보세요. 뭐라고 설명되어 있어 또? 명령문. and니까. 그죠? Describe. 명령문 to. Describe 해. 그죠? 어? 다 빼고 나서 describe. 뭐래? Describe는 서술하다, 묘사하다, 설명하다. 뭐라고요? Describe. 서술하다. 명령문이니까. 뭐를? Particular. 자, particular가 뭐래? 세부사항들. 자, 잘 외워두자. 단어. 아무 단어 위주야, 지금. 세부사항들만을, 그죠? Just니까. Just 때문에 만이야, 만. 그죠? 세부사항들만을 describe. 서술하여라. 어서와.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확인해야 될 게 또 하나만 더. 이거예요. 다 지우고. 자, 이거야. 개이 뭐죠? 이것들 완전 지워요. 뭐야? 같은 문장에서 찾아. 앞문장에 있던 앞문장 연결하라죠. 바로 이 아무것도 아닌 단어들, 바로 그것들을 없애요. 당연한 얘기 아니야? 이 아무것도 아닌 단어들이겠죠. 잘하면 오늘 세 개 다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나머지 것들은 지금 어디가 출처가 어딘지 모르니까. 자, 성훈이 잠깐 기다려. 쌤이 그 시험 볼 거 준비 좀 해줄게. 외우고 있어. 자, 5번. 마지막 5번이 좀 뭐가 긴데. 너무 쓸데없이 많은 설명들 중에서 꼭 반드시 내가 익혀야 될 것만. 물론 집에서 혼자 공부하실 때 여기 설명되어 있는 걸 다 한번 보는 것도 좋긴 한데. 자, 일단 there is nothing. There is nothing에서 중요한 건 이건 꼭 알아둬라, 얘들아. 얘는 특징이 문장 맨 처음 여기 유도부사라고 나오죠. 유도부사 대하는 해석하지 않아요. 해석을 안 해. 근데 문장의 맨 처음에 주어 자리에 버젓이 들어갔잖아. 근데 해석하지 않아. 그 얘기는 주어가 따로 있다는 얘기야. 여기 나오죠. 여기 도치라고 나오죠. 동사, nothing, 주어. 이게 도치야. 주어랑 동사가 순서가 바뀐 거. 이런 걸 도치라고 하는 거야. 오히려 주어가 동사 뒤에 오는 거야. 이게 도치예요. 도치가 뭐지 그러지 말고 순서 바뀐 거야. 우리말에서 어떻게 돼? There is 있다. 뭐가? Nothing이 있다. Nothing이 있다. 근데 nothing이 주어인데 우리말로 해석할 때 nothing이 있다는 얘기는 없다는 얘기야. 하나도 없다. 그지? 그러니까 애매하면 영어를 갖다 집어넣는 게 좋아. Nothing이 있다. 그 얘기는 아무것도 없다. 어떤 거? Worse than. 자, 아까 우리 도표할 때 비교급 많이 했잖아. 이때 worse than이 nothing을 꾸며주는 거야.
그리고 또 하나, 니들이 진짜 이제 이럴 때 조심해야 될 게 worse가 뭐의 비교급이냐 이거야. bad의 비교급이죠. 아직도 비교급 최상급 애매하면 다 적고 외워. 나쁜, 더 나쁜. 즉 worse는 뭐야? 뒤에 거보다 더 나쁜 건 없다. 이렇게 해줘야 돼. nothing이니까. 그 얘기는 뭐니? 뒤에 거보다 더 나쁜 게 없다는 얘기. 생각해봐. 뒤에 거보다 더 나쁜 게 없다는 얘기. 뒤에 게? 다시 뒤에 거 이거 이거. 내 말은 이거야. Reading a scene. 이거보다 더 나쁜 건 없대. 그 얘기는. 이게 가장 나쁘다고. 이게 겉으로 볼 때 무슨 급? 비교급이지만 실은 최상급이야. 얘가 최악이야. 이게 제일 나빠요. Reading a scene. 어떤 장면을 이러잖아. 그런 장면을 읽는 것보다 더 끔찍한 것은 없다. 즉 이런 장면을 읽는 게 이게 최악이다. 이게 worst다. 이게 worst. 이거보다 더 나쁜 거 없다. 뭘 어떤 장면에 있는데? 얘가 나와봐요. 소설 속에서 한 장면. 자, 그런데 자, 중요 표시. 또 지우고 한번 볼게요. 소설 속의 한 장면이야. 그런데 여기 in which가 나온 거 뭐야? 아, in이 나왔다는 얘기는 전치사 in이 왜 필요할까요? 선행사, 선행사를 갖다 끄집어 볼게요. 여기 which, which의 선행사는 먼저 바로 이 장면이야. 소설적 장면. 그럼 in이 왜 들어갔어? 그 소설적 장면에서겠죠, 에서. In 꼭 챙겨야 된다. 그 소설 속의 그 장면에서야, 에서. In 없으면 안 돼요. 어, main character. 뭐야, main character? 주인공. 주인공이 is described. 묘사. 자, 수동태가 뭐야? describe가 아니라 described잖아. is described. 수동태가 뭐야? 묘사되어진다. 뭐래? 그러니까 우리말로는 진짜 수동을 확실하게 얘기를 안 했는데 묘사, 그 주인공이 묘사하는데 주인공이 묘사된다 이거죠. 그 다음에 조금 재밌는 표현이 나오는데 upfront. 그리고 또 up front 원래는 앞인데 대놓고 이렇게 대놓고. 나오네, 여기. Upfront 외워. 어머, up하고 front인데 각각 가지고 있는 뜻이 뒤죽박죽 섞여서 새로운 뜻이 된 거예요. up 위로, front 앞에, 위로 앞에 뭐지? 대놓고. 숨김없이 대놓고 이게 나오잖아.
어머, 대놓고 숨김없이 묘사해. 자, 그 다음 화면 또 주목해 주세요. 색깔이 구별이 안. 자, describe as as. 이 두 개가 또 짝꿍이에요. 이렇게. 뭐뭐로 설명하다, 묘사하다. 그래서 as가 뭐뭐로라는 뜻이에요. 뭐뭐로. 자격이야, 자격. 그러니까 뭐뭐로. 뭐로 묘사돼? 설명돼? heroic, 영웅이죠. 영웅적이고 or 또는 brave. 뭐지? 용감하며 or tragic. 경우에 따라서는 비극적이고 or funny. 웃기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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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로서 대놓고, 뭐라고? 숨김없이 대놓고 묘사하더니 주인공을. 다시 주인공을 대놓고 영웅적이다, 용감하다, 비극적이다, 혹은 웃긴다라고 묘사해놓고 while 동시. 그러면서 자, while thereafter. Thereafter는 뭘까? after 니네 알지? 자, 표시 별것도 아닌데 단어가 자주 안 나와. 이게 after 그런 다음 그리고 나서요. The writer 작가가 quickly 갑자기 moves 이동해. 자, move on to 연결하자. Move on to 어디로 이동하다 원래는. 위에 나오네. Move on to 뭐로. 갑자기 처음에는 주인공을 이렇게 묘사하다가 반면에 그리고 난 다음에 작가가 갑자기 이동해. 뭘로 이동해? Move on to something else. 무슨 얘기야? 그 밖에 다른 걸로. 즉, 그 밖에 다른 거라면 뭘까? 그 밖에 다른 거. 즉, 이게 아닌 거야. 용감해, 어? 영웅적이야, 비극적이야, 웃겨. 그리고 그게 아닌 다른 걸로 이동했다는 거지. 그걸 뭐라고 표현했어? 다른 것으로 빠르게 넘어가는 거지. 이런 걸 읽는 것보다 최악인 것은 없다. 이게 최악이다. 그 얘기 뭐지? 갑자기 왜 반전이야? 이런 얘기죠. 주인공에 대해서 얘기해놓고 갑작스럽게 바꿔버리면 이것처럼 최악이 없다. 그래서 여기, 자, 봐봐, 얘들아. 여기 중요 표시. 앞에서 그렇게 얘기해놓고 반면, 이렇게 그렇게 얘기해놓고는 반면에. 그래서 여기 위에 대조부사절이라고 나오지. 그 대조부사절이라는 것은 뭐뭐 하는 반면. 그리고 나서는 이렇게 묘사하면 이게 최악이다. 가장 최악의 예시를 설명한 거야. 마지막 문장이 좀 어렵긴 했는데 결국 뭐니? 한번 오리지널 문제 한번 볼게요.
실제 원래 문제가 뭐였는지 또 확인해봐야겠지? 아, 아직 안 끝났구나, 참. 애매하네. 어쩐지. 뭔가 이야기가 좀 안 끝난 듯한 느낌. 자, that's no good. 그러니까 알아도 good. 안 좋아. No good, no good. 하나도 안 좋아, 안 좋아. 전혀 안 좋아. 이렇게. 이건 뭐 문장이 간단하고요. You have to use. 무슨 얘기야? 너 해야 돼. 사용해야 돼. Less, less니까 뭐야? 덜. One word. 한 단어 덜. 자, description은 뭐지? Describe 기억하지, 니네? 자, 써줄게요, 여기다. 다시 뭐라고요? Describe. 묘사, 설명 아까 나왔잖아. 그거의 명사. 즉, less니까 뭐야? 한 단어 묘사는 덜 사용. Less가 덜이야, 덜. 한 단어의 묘사는 덜 사용하고, and more. 오히려 더 사용하니까 뭐래? Detail. 뭐죠? 되게 세밀하고, engaging. 마음을 끄는. 단어 그대로 외우면 된다, 얘들아. 뭐? 세밀하고. Engaging. 알아도 형용사야. 마음을 끄는 그런 description. 묘사들을 더 많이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한 단어 묘사는 의미 없다 이거야. 그런 거 사용하지 말고 세부적이고 디테일 자세하면서 우리의 마음을 끌어주는 그런 묘사라도 한마디 더 써라. If you want, 네가 원한다. 뭘? Make something real. 뭔가를 진짜 real, 현실화 시키고 싶은 거야. 어떤 것을 실감나는 것을 만들고 싶어. Real. 마지막으로 중요 표시 좀 해보자. 얘 여기 나왔죠. Make. 5형식 동사야. Something. 뭔가를. 자, 이거 오해가 되니까 이렇게. 여기서 OC는 something을 설명해 준 거야. 뭔가 실감나는. 이렇게 두 개 연결해. Something, 뭔가가 real. 이거 형용사예요. 실감나는. 목적 보어자리 형용사. 실감나게 만들기를 원한다면, want to니까. 그걸 원한다면, 이렇게. If you want to. 그냥 이렇게 외워. Want to. 뭐 하는 것을 원한다? 그지? 그 다음 make. Make도 동사야. 5형식이야, 5형식. 5형식 동사 표시해야 돼. Make something real. 뭔가를 진정 real하게 만들고 싶다. 어, 들어와. 너희들은 지금부터 테스트 좀 하고 있어요. 일단 진도 나올 거예요. 자, 이제 끝났죠? 그럼 오리지널 문제. 역시 빈칸. 빈칸이라 호락호락하지 않죠. 자, 봐봐. 실제 문제. 이거 빈칸이니까 빈칸에 어느 부분 들어가는 게 빈칸이었는지 보자고. 단어 빈칸이네.
근데 단어 빈칸도 쉽지가 않아. 아까 뭐? Leave. 없애. 그 단어들을 완전히 없애고, 그 다음 뭐, 그저 묘사해. 뭘 묘사해라? 아까 뭐였죠? 구체적인 거. Particular. 그지? 응, particular. 세부사항. 그리고 뭐, similarity. 뭐야, 이거? 유사성. 판타지는 알 거고, boredom, 지루함이죠? Wisdom, 지혜가 아니라 구체적인 거. Particular 알아요. Particular 구체적인이라는 거. 자, 잠깐만 또 해서 세팅하고, 그냥 하나, 일단 너무 별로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으니까요. 해볼게요.